안녕하세요, 황피디입니다. 오늘 가볼 대학은 동문의 힘이 막강한 지방대학교입니다. 지방대학에서 유일하게 헌법재판관이랑 대법관을 배출한 대학이라는데 이 학교 어떤 학교일까요? 황태티비 시작합니다. 광주 북구에 위치한 전남대학교입니다. 전남대학교는 캠퍼스가 무려 여섯 개입니다. 광주의 본교 포함해서 두 개의 캠퍼스가 있고 전남 여수에 세 개의 캠퍼스, 전남 화순에 캠퍼스가 한 개 있습니다. 캠퍼스가 너무 많아 일일이 다 설명하기에는 힘들고 오늘 제가 가본 캠퍼스는 전남대학교 본교입니다. 전남대학교는 천구백오십이 년 광주농과대학, 대성대학, 목포상과대학, 광주의과대학을 통합해 발족하게 됩니다. 대학의 전신인 광주농과대학은 천구백십일 년 개교를 하였으니 실질적으로 학교가 생긴 지는 백 년이 넘었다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중심에 있었던 대학이 전남대학교입니다. 최초 시작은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 일 오전 열 시경 전남대 입구에서 계엄군이 학교 출입을 막았고 학교를 들어가려는 학생들과 충돌이 일어납니다. 이후 학생들이 금란로로 행진을 하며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시작됩니다. 그 시기 전남대 학생들이 여러 명 목숨을 잃었고 한 여학생은 계엄군의 심한 구타로 정신 이상으로 시달리다가 자살까지 이르게 됐다고 합니다. 전남대학교 과거의 대학본부는 현재 오일팔 연구소로 쓰이고 있습니다. 전남대학교는 호남권 대표 거점 국립대학이고 역사가 오래된 대학이기 때문에 상당히 인지도가 있는 대학입니다. 특히 동문 파워가 상당한 곳으로 유명합니다. 이천이십 기준 사법시험 합격자가 삼백칠십 명, 변호사 시험 합격자가 팔백팔 명을 배출하여 법조인 출신 대학 순위에서도 상위 랭크되어 있습니다. 지방대학으로는 유일하게 대법관, 헌법재판관, 대한변호사협회장 모두를 배출한 대학이고 오 급 이상 공무원 출신 대학 칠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대단하죠? 동문을 보면 알겠지만 법대가 상당히 강력한 대학 같습니다. 전남대학교는 호남지방 최고의 명문대학답게 단과대학이 열여덟 개의 자율전공학부가 있습니다. 전공은 대체적으로 다 우수합니다. 특히 의대, 치대, 약대, 수의대는 말할 것도 없고 법대, 사범대, 기초학문 분야가 매우 우수합니다. 전남대학교 외관은 지역의 국립박물관과 국립공원을 합친 듯한 모습입니다. 규모는 약 삼십만 평 정도이고 세련된 건물과 고전적인 건물의 조합이 잘 돼 있습니다. 특히 조경이 상당히 이뻤습니다. 편의시설도 잘 돼 있고 학교 밖이 아니라 학교 안에 저수지가 있어서 인근 주민뿐 아니라 멀리 있는 사람들도 차를 타고 와 나들이를 많이 했습니다. 제가 갔을 때는 학생들보다 가족 나들이객, 연인들이 더 많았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여기서 웨딩 촬영을 해도 진짜 멋지게 나오겠다 생각했습니다. 전남대학교도 역시 거점 국립대학이기 때문에 장학제도가 상당히 많습니다. 다른 거점 국립대도 마찬가지겠지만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기본적인 장학금은 거의 다 받을 정도로 잘 돼 있습니다. 전남대학교는 대학로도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여기 지역 사람들은 전대후문을 만남의 장소로 많이 이용하고 상당히 상권도 발달되어 있는 곳입니다. 명소인 만큼 교통은 좋은데 지하철하고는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이는 경북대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전남대는 예상하겠지만 총학생회 파워가 상당합니다. 지역 거점 국립대는 학생회 파워가 상당한데 거기에 전남대는 민주화의 성지였기 때문에 더욱더 막강합니다. 정치적인 색깔이 다른 지방대학에 비해 명확한 편입니다. 정치는 좀 시크릿 하겠습니다. 정치색은 학교 특성보다는 지역적인 특색이 강해 학생회에서도 나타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냥 가볍게 이야기를 하면 우리나라 정치는 선과학의 싸움처럼 각자 지형에서 공격하는데 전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각자 생각이 다르다고 인정하면 되는데 일부 국민들의 정치색이 너무 명확한 게 탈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인은 확실한 철학이 있고 명확해야겠지만 일반 시민은 그들이 말하는 철새처럼 언제든 이념을 갈아탈 수 있어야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민심이 자주 바뀌게 되면 정치인들도 훨씬 더 긴장을 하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방대학 입결이 많이 떨어졌다고 하나 전남대, 경북대, 부산대는 서울대를 제외한 지역거점대학교 중 최고급 대학입니다. 아직까지 어느 정도 입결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 명성에 비해서 많이 내려왔는 건 사실이죠. 전남대학교는 올해 작년보다 입시가 좀 쉬워졌다고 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완화되었고 모든 선별 방법을 간소화하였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완전 성적이 안 되는 학생들이 들어갈 일은 없을 겁니다. 전남대 정도 수준이면 아무리 입학 정원을 못 채워도 기본이 안 되는 학생들은 뽑지는 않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런 식으로 입시를 완화하게 되면 현재 정원을 채울지는 몰라도 학교 인식은 안 좋아질 것입니다. 예전 이천칠 년 입시 시절 경북대가 투 플러스 원 체제로 수능 선택제를 채택했다가 학교 인식이 완전 날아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는 얼마 안 지나 다시 삼 플러스 일로 바뀐 적이 있습니다. 경북대 정도의 명문대학이 문과생은 수학을 안 보고 이과생은 영어를 안 본다면 아무나 학교에 다 들어오게 될 거고 그에 따른 학교 인식은 낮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전남대학교도 이러한 부분은 잘 생각하면서 앞으로 더더욱 발전하길 희망합니다. 오늘은 역사가 깊은 대학 민주화 운동의 성지 전남대학교를 가봤습니다. 황태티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